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
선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피비 서버에서 하는 URF 모드 카서스입니다. 이번 판은 카서스. 카서스는 궁쿨 때마다 이제 궁을 쓰면 킬이 나오겠죠? 안 나올 리는 없지. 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퍼스트 블러드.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laughs> 아, 근데 원래 우르프에서는 퍼블 흔하잖아요? 저도 상관없어요. 전멸을 빼던 뭘 하던. 그냥 능력껏 킬 조금씩 계속 챙겨 먹으면 되니까 죽을 수 있어. 음. 일단 봇을 가는데 먹고 가야죠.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이거 먹고 가는 거랑 그냥 가는 거랑 차이가 좀 심해요. 경험치 차이 많이 나니까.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이나 귀환이나 처형이나 귀환이나. 근데 이 정도면은 굳이 처형을 당하면서까지 시간을 끌면서까지 정글을 먹었어야 했나라는 의문이 들 수 있는데 저도 궁금해요. 왜 그랬을까? <laughs> 나도 궁금해. 안 먹었으면은 이 렙인데 왜? 굳이 왜? 굳이 왜 사서 고생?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아이고. 어. 어. 죽더라도 딸 거야 나는.
적을 처
나이스. 죽더라도 따는 게 제 목적입니다. 파란색 신발 potion. Nice nice. 그리고 카서스의 경우에 이거 키고 다녀야죠.
적을 처
mana 안 되니까. 죽지 마요. 아, 죽지 마. 아, 비켜봐. 비켜봐. 아, 헤헤이. <laughs> 나 벌써 사 데스야.
아이, 정글이나 돌까? 죽으면서 크는 거니까. 근데 저쪽에 지금 사 대 오잖아요. 오 킬 먹었잖아요. 나 혼자 사 데스예요. 큰일 났어. 어떡해. <laughs> 어떡해. 어떡해. 너무 많이 죽었다. 이기면 되잖아요, 근데. 이기면 되는 거야. 이기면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누구 온다. 자크 왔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질 나쁘네. 그거를 저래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래 와서 따야 됐어? 망한신. 음. 아, 죽더라도 성장할 수밖에 없는 카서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이죠. 어쩔 수 없는 <laughs> 사실이죠. 죽어도 클 수밖에 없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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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거, 이건 잡아야지. 아이고.
적을 처
아, 괜찮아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궁만 배우면 킬은 나온다는 거.
학살 중입니다.
그리고 대천사 좀 일찍 삽시다. 대천사를 왜 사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라바돈 다음으로 주문력이 제일 많이 오르는 아이템이 대천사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근데 좀 알리 센데? 오, 뛰는 거 봐. 이모티콘 사용할 줄 아시는데?
당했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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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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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살아나면 궁 쓰면 잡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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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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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요. 음. 죽더라도 성장하는 희한한 우르프에서만 즐길 수 있는 <laughs> 카서스의 혜택이죠. 죽더라도 미친듯이 성장하는 말도 안 되는 챔피언.
적을 처치했습니다.
육 렙이면 징크스가 이기기 힘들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 현황 다 풀피. 알리죠? 무섭구만. 아, 아까비. 저거 맞았으면 나 궁 써서 킬 따는데. 음. Oh my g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삼팔삼. 살 수 있는 아이템이 당장엔 없네요. 라바돈 먼저 가야겠다. 대천사는 아직 스택 많이 남았으니까. 포탑을 노려야죠, 포탑. 저희 노릴만 해요, 포탑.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흠. 가게 두어라, 가게 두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거 왜 어시 없지? 아, 젤리 분신일 땐 안 들어가는구나. 포탑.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면 뭐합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서스가 크는데 이렇게. 카서스가 크고 있는데, 어? <laughs> 카서스가 크고 있는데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는 좀 의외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궁 쓸까요? 누구 죽겠지? 아무도 안 죽네. 근데 뭐 궁풀 삼십 초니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기다리면 되는 것. 나 못 봤어 이거.
<laughs> 오는 줄도 몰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살아나면 궁원인데? 일단, 일단 쓰, 쓰, 쓰죠. 쓰, 쓰죠, 쓰죠, 쓰죠. 잡을지도 몰라. 오케이, 오케이. 아리, 아리kill, 아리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이십 초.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잡kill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야.
되었습니다.
무슨 말파궁이 두 개야. <laughs> 말파궁 두 개야. 다음 템 루덴. 궁쿨 삼십육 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정인가? 어, 어시 나이스. 티모 딜 볼까요? 얼마까지 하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파 있어서 안 되긴 했겠다. 어시 없나요? 바다용이나 혼자 먹을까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딜이야? 알리 <laughs> 알리 사라졌는데? 카서스 우르프에서 솔직히 딜량 일 등 안 나오면 그건 좀 반성해야 돼요. 일 등이 안 나올 수가 없어. 사실 다 살아났을 때 궁만 써줘도 딜량 일 등이 거의 확정인데. 어, 왜 안 죽어? 말파 왜 안 죽었지? 매혹당했나? 모르겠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야, 너 딱 기다려.
학생 중입니다.
어, 그냥 죽었네. 딸피 확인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딸피 확인 중. 그냥 쓰는 거예요. 아, 근데 알리한테밖에 딜이 안 들어갔다. 하지만 쿨이 삼십 초라는 거.
파괴했습니다.
톡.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시 궁 온. <laughs> 곧 궁 온. 다시.
당했습니다.
하필이면 걸려도 진짜 더러운 챔피언 카서스가 걸리냐. 저분들도 참 안타깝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티모 왜 죽음? 티모 어디서 죽었지? 뭐야? 티모 어디서 죽었죠? <laughs> 나, 나 티모 보고 쓴 거 아닌데? 티모 어디서, 어디서 죽었지? 저 모르겠습니다. 저, 진짜 어디서 죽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시 두 개나 들어. 나 그냥 썼는데. 이제 다 살아나면 궁 씁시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천사도 이제 나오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음, 잘하셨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카서스 킬이라니 정말 잘하셨어. 다음 템 공허의 지팡이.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너무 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어시는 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 좀 아쉬운데? 이제 궁 삼 렙. 곧 궁 삼 렙. 티모도 레벨이 좀 높네요. 십오 렙. 템 잘 나왔다. 버섯 밟으면 많이 아프겠는데? 뭐 없어. 나 십육, 십육 찍어야 되는데 빨리. 오케이. 궁쿨 삼십이 초. 어, 잠시만. 아! 뭐 어디까지 날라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 낭패다. 궁 날렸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끝까지 올 줄은 몰랐네요. 블루도 먹었는데.
Triple kill. 학살 중입니다.
제가 미리 양념해드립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헤이. 이거 아리 피 방금 살아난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방금 살아난 아리 피 아니야? 피가 왜 저래? 진짜 살아날 때마다 궁만 써도 되겠다. 나 너무 잘 컸어. 티모 살아나면 바로 궁 씁시다. 쓰자. 그냥 써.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공, 아, 공, 어, 공, 공어, 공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시 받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섭다.
제압되었습니다.
그 대신 leveling이 빠른 만큼 그래도 빨리 뭐지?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죽으면 안 된다는 거. 부활 시간은 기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알이 살아나면 그냥 씁시다. 말파 십팔 렙. 그리고 우르프는 십팔 렙이 만렙이 아니라는 거. 딜은 더 늘어날 수 있어요. 주문력. 그 다음에 라일라이. 진짜 극딜. 완전 극딜용. 아리 피바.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완전 개피인데? 다음 템 라일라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벽한 극딜 템 세팅이죠. 나중에 신발도 팔아도 되고, 신발 팔고 리안드리. 아이고, 몇 명? 어, 뭐야, 한 명도 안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왜 어시가 없지? 뭐지? 캔슬된 건가? 아닌데. 알이피 별로 없는데. 음, 좀 이상한데요? 딜이 안 들어간 것 같으니까 지팡이 하나 더.
티모 딜 좀 보자. 아, 조냐. 아, 다 조냐 샀구나. 음흠. 어쩐지 피가 아예 안 깎인다 했어. 왜 강제로 조냐 쓰게 만드는 거죠? 중요한 순간에 쓰지 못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뻥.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저게 안 죽는다고? 어, 죽었다.
적
우와, 딜 봐.
적 트리플 킬.
<laughs> 희망상. 아, 조냐가 진짜 껄끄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빨리, 빨리, 빨리.
적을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불용 안 나오나? 불용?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용 나왔으면 좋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리 굳이 잡을 필요도 없죠. 죽으면 제가 마무리해도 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당했습니다.
음, 조냐 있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있을 거야. 없을 리가 없어. 웅앙. 무조건 조냐가 빠지는 맙.
음, 저 잡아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딨어? 잡을 수 있을까 근데? 아트록스가? 아니 아트록스 에이피딜이 어디 있다고. 에이피를 갈... 음... E에 있나요? E에 없지 않나? 저, 저 왜 갔지? 에이피를? 음, 모르겠네. 궁딜 천. 궁딜 천. 티모 이십일 렙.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리님이 조냐를 쓸까요? 있을까 조냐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없나? 아이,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뭐 Q에 에이피 개수가 있나? 저 왜 가셨을까? 아트록스는 안 하다 보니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요. 코그모 역시 에이피. 딜 없을 것 같은데? 천원 더 모으고 리안드리. 아트록스가 서른 치지 않았을까? 아니네.
학살 중입니다.
두바론, 두바론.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어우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알리는 세다. 여기서 그냥 나가지 말고 집에서 궁이나 씁시다. 리안드리 사고 돈 모아서. 괜히 나가서 죽지 말고.
딴 거 뭐 이득 볼 게 있나? 리안드리 주문력 구백칠십사, 궁딜 천백 돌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궁쿨 될 때마다 그냥 쓰겠습니다. 뭐 누가 죽던 말던 뭐 일 인분 하려면 그냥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면 backdoor를 한다던가. 음...
처치했습니다.
꽝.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또 깰 거 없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보독지기?
더블 킬.
야, 티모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헐, 설마, 설마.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맙소사.
마무리.
<laughs> 큐 한 방에 데미지가 몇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모르겠네. 한 칠백 들어오지 않았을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 저 템이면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
뭐야, backdoor를 위한 아트록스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이피인데 되게 잘 부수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유 에이피, 에이피딜이 있나? 와, 아트록스 마지막에 지가 멋있는 거 다 했어. <laughs> 맛있는 거 지가 다 가져갔어. 멋있는 거. <laughs> 맛있는 게 아니라 배고프다. <laughs> 근데 이거는 딜, 딜이 안 나오면 양심이 없는 거죠. 내가 몇 번을 죽었는데 열여덟 번 죽으면서 성장했는데 돈은 제일 잘, 잘 번. 레벨도 높고 레벨 이십삼 렙 났네. 아무튼 요번 판가 요번 뭐.